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12월 무료 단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이벤트 참여해 주셨는데요. 자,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은 바로 일동제약이었습니다. 8.79%에 240만원 수익을 안겨다 줬는데요. 최근 코로나 확진자가 늘면서 계속해서 제약회사 관심을 받고 있었고요. 자, 금일 강한 수급과 함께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오늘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일동제약 매수하신 분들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월요일에는 로보스타 여기서 매수 타점을 드렸고요. 자, 화요일 요진로봇은 여기서, 그리고 금일 일동제약 여기서 제가 시초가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일동제약 보시겠습니다. 자, 금일 일동제약 한국의 아스트라제네카와 파트너십 강화에 주가가 급등을 했고요. 최근 코로나로 인해 자, 19 치료제죠. 자, 경구용 19 치료제 후보에 대한 자, 기대감에 따른 추가 상승이 생겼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차트를 보시면요. 갭 상승 후 자, 시초가에 12.52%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상한가를 갔다가 지금은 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자, 큰 수익을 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2021년 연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12월엔 항상 산타랠리라고 해서 주도주가 형성이 되고요. 보통 100% 이상의 수익성이 큰 종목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3주 정도 남았는데 제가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만 12월 3주 동안 100% 급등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주도주 두 종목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1만 보내주시면요. 목표가랑 대응 전략까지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매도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 개인 채널 블룸버그 주식TV의 구독자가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자, 블룸버그 주식TV 오셔서요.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로 구독 눌러주시는 분 한해서, 자, 보내주시는 분 한해서 제가 12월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오늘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소폭 상승이긴 하지만요, 장중 그래도 3.69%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자, 어제는 자, 7% 상승을 했는데요. 바로 12월 14일, 자, 어제죠. 어제는 무슨 날입니까? 그렇죠. 유상증자가 새로 신주 배정되는, 상장되는 날이었는데도 불구하고요. 자, 상승을 마감했다는 건 아주 큰 의미가 있다 말씀을 드렸고요. 자, 어제 어느 정도 자, 매도 물량을 소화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고요. 오늘까지 그 매도 물량이 이어졌다, 2일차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상승 마감을 한다는 건요. 자, 긍정적인 시그널, 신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19,800원. 자, 이 부분 깨지 않는다면 앞으로도 상승 여력은 계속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이죠. 오늘 코로나 확진자가 7,850명이나 자, 발표가 되면서요. 이 오미크론에 대한 공포감이 다시 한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죠? 글씨가 좀 이상한데 좀 어느 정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최근이죠. 최근 영국에서는 첫 오미크론 사망자까지 나오게 되면서 자, 기존의 오미크론, 자, 어떤 바이러스였죠? 그죠? 변이 바이러스지만 자, 치사율이 높지 않기 때문에 자, 그렇게 위협적이지는 않다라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발표를 뒤집는 상황이 발생이 되면서 사망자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 사망자가 발생됨으로 인해서 국내에 7,850명이라는 숫자가 자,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매일매일, 자, 매일매일 매일매일 쌓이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은 무시할 수 없다. 그래서 더욱더 오미크론에 대한 치료제가 간절해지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어제죠. 아이진 상한가를 갔죠. 자, 상한가를 갔는데 이 상한가를 간 자, 이 회사에서 뭐라고 나왔습니까? 뉴스를 보시면 다시 모더나 화이자보다 부작용 적은 척 국산 mRNA 백신 상용화 확신이라는 뉴스가 떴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조양제, 자, 아이진 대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진원생명과학의 원료를 DNA만 공급한다면, 그렇죠, 오미크론 치료제를 바로 바로 만들 수 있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진원 주가는 크게 오르지 않았습니다. 자, 제가 시나리오대로 말씀드리면 일단은 유상증자 신주 배정이기 때문에 이 물량을 소화를 할 수 있다라는 첫 번째 시나리오를 드렸고요. 자, 두 번째는 뭐냐? 그렇죠.
종목별 투자자 보시면요, 지금 개인들만 이렇게 계속 몰려있기 때문에요. 자, 세력들은 개인들을 털어야만 주가 상승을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모멘텀을 만듭니다. 왜냐? 자기들도 먹고 살아야죠. 자, 개인을 털어야만 자기들도 수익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개인이 많이 몰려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털기 위한 하나의 자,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요, 지금 주가가 미적지근한 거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거라 믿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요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최강진 전문가 특별 자, 분석 자료 제가 분명히 분명히 보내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중기, 장기, 단기 이렇게 세 개 시나리오를 준비했고요. 진원생명 분석 자료까지 모두 준비를 했으니까요. 자, 숫자 1 그리고 진원이라고 010-7912-8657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 시나리오 제가 말씀 못 드리는 비밀 시나리오, 찌라시 정보, 자, 정보까지 자, 녹여 있기 때문에 제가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문자를 주시면 제가 무료로 자, 이러한 자료 전달 드리니까요. 꼭 기회 놓치지 마시고 챙겨 가시면서 자, 진원생명 주주로서 자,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일단 무증 전에 자, 단타 칠 사람은 이미 다 나갔기 때문에 앞으로는 어떻게? 그렇죠. 상승만 남았다. 그리고 바닥권이기 때문에 더 이상 떨어질 자, 그러한 흐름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러분 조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제 차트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수정주가가 아닌 자, 수정주가가 아닌 권리락 이후에 떨어지는 자, 그러한 제 흐름의 차트를 제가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느 정도 자, 권리락과 무증을 하고 있는 자, 종목들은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주가 흐름이나 자, 이런 패턴 같은 경우에도요. 자, 그리고 더해서 진원생명과학 좋은 소식이 또 나왔었죠. 바로 미국의 위스타 연구소와 니파 포화산 바이러스 백신 기술 이전 계약이라는 소식과 함께 어저께 7% 주가가 크게 올랐다가 자, 1% 소폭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보시면요. 진원생명이 보유한 기술을 이용해서 동남아 쪽 자, 사업화 진출 기회도 가졌기 때문에요. 앞으로 진원생명과학이 자, 그렇죠. 플라스미드 DNA 경구용 치료제 이상이 종료가 되면요. 자, 세계 곳곳, 그죠? 아시아, 동남아시아 지역도 그리고 미국, 그리고 한국까지 여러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자, 글로벌 시장 매출 채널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러한 상황에서 다른 바이오나 제약 회사들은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죠. 자, 예를 들면은 한국BNC 보시면요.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사실 상한가, 자, 한국BNC 2030억이라는 거의 가까운 돈을 자, 유상증자, 그것도 내부 자금으로 썼는데도 불구하고 하한가 이후에 크게 상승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치료제. 자, 치료제가, 코로나 치료제가 99.9% 입증 효능이 있다는 기사와 함께 상승했는데요. 여러분, 진원생명과학은 치료제가 아니라 경구용 치료제입니다. 그냥 치료제가 아닌 경구용 치료제인데도 불구하고 자, 주가가 미적지근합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될까요? 그렇죠. 자, 이렇게 세력이 자, 어느 정도 개인을 털게 되면 주가는 어떻게? 그렇죠. 이러한 갭을 다시 메꿔줄 수 있다. 그 부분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혼자 이 종목 하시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최강진 전문가랑 같이 제가 준비한 시나리오 받아보시면서 자, 길게 여러분 수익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조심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뭘까요? 그렇죠. 바로 무상증자. 자, 이 무상증자. 자, 바로 12월 24일. 자, 5천억이라는 자, 0.5주 배정이 되기 때문에 자, 주가가 크게 하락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도 자, 조심하셔서 제가 준비한 그렇죠, 시나리오 각각 맞게 상황에 맞게 제가 유상증자, 무상증자 시나리오 맞게 자, 준비를 했으니까요. 이 분석 자료 보시고요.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면요, 그냥 진원생명과학 010-7912-8657로 진원 또는 숫자 1 보내시면요, 제가 종목 상담도 무료로 실시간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 자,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핸드폰 꺼내줘서 숫자 1 또는 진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진원생명과학 안 올라간다고 낙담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주식시장 길게 제가 보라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아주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포기할 이유 없고요. 자, 미국의 JP모건 헬스, 자, 헬스케어, 자, 회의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바이오 그리고 제약 섹터들의 자, 흐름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원생명도 이러한 흐름의 파도를 맞아서 같이 편입될 수 있는, 편승할 수 있는 자, 그러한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끝까지 참으셔서 수익 잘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누구와 함께? 바로 최강진 전문가와 함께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저랑 같이 매매 시나리오, 제가 준비한 매매 타점과 같이 수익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추운데요. 따뜻하게 옷 입으시고요. 언제나 건강한 삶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